넘어져가지고 다쳤잖아요. 저쪽이 좀 미끄러운 것 같고. 일로 오세요.
많이 오는데?
아, 일로 오세요.
이렇게 퇴근해도 될까?
네? 예. <laughs>
아, 하필 지금 시간에 비가 와가지고.
그러니까 비 또 많이 오네요. 12분씩이죠.
아, <laughs> 여기 계속 넘어지네, 저기도.
<laughs> 아, 이거 다치면 안 되겠다 이거는.
왜 이렇게 많이 와. 아. 진짜 안 다치는 게.
네, 안 다치게 이기는 것보다 안 다치는 거.
와, 너무 많이 오는데?
아, 이렇게까지 축구하고 싶지 않은데. <laughs>
아.
오! 어.
어.
아, 저런 거 하면 위험해가지고.
오, 씨.
와, 이거 진짜 방향을 틀면 안 되겠다.
아, 진짜 너무 위험하다. 네, 그러니까.
엔간하면. 넘어질 것 같은데.
오, 오, 오.
오, 나이스 패스다. <laughs>
<clears throat>
나이스. 슛. 오.
야.
뭔가 멋지게 들어가네. 오. 와우.
이거 뭐 영상 찍는 게 의미가. <laughs>
뭔가 풋살하는 느낌이 안 나고 뭔가.
네, 그러니까 이거 약간 접대 축구하는. <laughs> 개판이구만, 개판이야. 오, 오,
아이고.
오, 오.
어? 어.
형 풋살 좋아하세요? 축구 좋아하세요? 굳이 둘 다 할 수 있다면?
아, 축구를 근데 왜 생각보다 많이 안 해봐가지고.
아, 그래요? 형 축구 좋아하실 것 같은데?
근데 축구는 좋아하죠. 근데 기회가 생각보다, 네?
말 놓으셔도 돼요. <laughs> 말 놓으셔도 돼요.
아, <laughs> 기회가 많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막 체계적으로 한 적은 없고 그냥 막 축구.
<laughs>
막 축구는 좀, 아이고, 다쳤네.
야, 오늘은 그냥 진짜 공 뺏기더라도 그냥 뺏기는 게 낫겠다 이거.
네, 뺏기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골 다툼하다가 미끄러우니까 그냥.
여기 지붕을 이렇게 딱 치면은
그쵸, 이거 그냥 천막 정도만 해줘도 진짜 좋을 것 같은데.
물만 좀 옆으로 빠지기만 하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.
네.
굳이 위를 뚫어놔야 되나?
오!
아, 아깝다.
오.
아우. 나이스.
아, 재밌네. <laughs>
아, 너무 많이 했다. 축구 많이 해보셨어요?
네, 저는 풋살보다 축구를 더 많이 해가지고.
어,
아니, 저희는 인원도 꽤 많은데 풋살을 많이 하시길래.
네. 축구도 간간히 하면 재밌는 것 같긴 해요.
그러니까 저번에 한 것처럼 아, 네, 그러니까 저도 두세 달에 한 번 정도는 그래도 멤버로 축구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.
아, 재밌더라고요. 인원이 되면 할만한데 요즘 많아져가지고.
그렇죠. 용병, 이 뭐 12명에 용병 뭐 이제 한 두세 명 더 껴서 15이면 그래도 골키퍼 고정이니까. 어차피 풋살도 저희 후반전 가면 다들 힘들어하는 거 똑같잖아요. <laughs>
그러니까요. 아, 아깝다.
야,
생각처럼 안 되지.
1쿼터 때 패스 뭐 이상하게 하는 거 보고 <laughs> 그때부터 아.
아, 비 안 오면 좀 더 크게 이길 것 같은데.
네.
오.
어, 춥다. 살 빼러 왔는데 땀도 안 나고.
왜 살 빼시게요?
아, 저 많이 쪄가지고 뱃살이 그냥.
아, 그래요?
아, 아깝다.
그럼 뭐 식단도 하세요?
안 해요. <laughs> 그냥 이렇게 술을 줄이긴 해요.
아, 술줄이. 아, 식단.
그러니까 뭘 식단까지는 안 하고 먹는 거 좋아해가지고
네. 그렇죠.
술을 덜 먹자주의.
술 많이 드세요?
아니, 잘 못 마시는데 좋아해가지고.
술 자리를?
예, 한 병.
아, 뭐 잘 드시네요.
아, 그죠. <laughs> 아, 맞다.
<laughs> 저랑 형이 워낙 안 마셔서. <laughs>
저거 자주 먹고 그래가지고.
아, 일주일에 몇 번 정도 드세요?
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오.
한 세네 번 마셨거든요.
어, 진짜 일주일에 세네 번?
네, 그래서 너무 자주 마셔가지고.
한 달에 한 15번?
그러니까요.
<laughs>
그래서 요즘 줄이고 있어요. 일주일에 한 번으로.
어, 엄청 엄청 줄이셨네요.
아, 두 번, 두 번으로 이제
아, 그렇죠. 점차 줄여야죠. 뭐 한 번에 못 줄이니까.
주말에만 딱 먹자 해가지고. 배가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.
아, 근데 겉으로는 안 보여가지고. 예.
<laughs> 아, 나이스.
오. 아, 이제 뭐 먹혀주는구나, 이제 그냥.
아, 갈수록 많이 내리네.
12분까지, 12분이죠.
네.
아, 누가 말해주는구나.
막공입니다.
아, 비 너무 많이 오는데?
아, 놓자. 아, 많다. 아, 아깝다. 안 할 것 같은데. 끝나겠습니다.
이거 누르면 되죠?
아, 위에 거 아니에요?
이거예요?
응.